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가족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고 영생을 얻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의 믿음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많이 알고 더욱 닮아가는 성숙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말은 그 사람의 자신이요, 그 사람의 생각이요, 그 사람의 인격이요, 그 사람의 성품이요, 그 사람의 정체입니다. 예수님을 말씀이라고 말씀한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의 생각이요, 하나님의 성품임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하셨고 직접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세상에 하나님을 완벽하게 보여주신 유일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광야에서 오병이어로 배고픈 백성을 배불리 먹이시는 사건을 통해 가난한 자, 배고픈 자들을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을 보여주셨습니다. 예루살렘을 바라보며 우시는 예수님을 통해 회개하지 않고 끝내 돌아오지 않는 백성을 향하여 애통해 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아낌없이 다 주신 이해할 수 없는 사랑의 하나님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를 아낌없이 사랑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을 체험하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성부 하나님은 창조를 계획하셨고 설계하신 분이시고 성자 예수님은 말씀으로 창조하신 분이시고 성령 하나님은 창조의 생명을 불어넣고 관리하시고 보존하신 분이십니다. 존귀한 가족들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더욱 견고해지게 하옵소서. 창조주 예수님의 말씀이 선포되자 바람이 잔잔해졌습니다. 파도가 잔잔해졌습니다. 병든 자가 치료되었습니다. 귀신이 떠나갔습니다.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오늘도 창조주 예수님의 말씀이 복되고 존귀한 가족들에게 선포되어 치료되고 회복되고 새로운 삶이 펼쳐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축복의 삶이 현장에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피부결핵, 모든 용종, 염증, 통증, 관절염, 디스크, 오장육부, 이목구비, 사지백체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주님 치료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강건케 하심에 감사합니다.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